안녕하십니까. 황우공작소의 은퇴목사 백낙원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나무 십자가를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판을 준비했습니다. 위에다가 컴퓨터에서 뽑은 나무 잎사귀 십자가 형상을 고정을 하려고 합니다. 먹지를 깔고 고정을 하겠습니다. 원래 두 개만 있는 십자가인데 이런 것을 하나 더 해서 이쪽에 붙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그 다음에 회개한 강도의 십자가, 회개하지 않은 강도의 십자가, 이렇게 세 개를 모형화했습니다. 이제 이것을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이 십자가는 ip사귀가 없는 마른 나무 십자가로 만들겠습니다. 여기는 ip사귀가 있는 나무, 여기는 없는 죽은 나무 가지, 그 다음에 예수님은 싱싱한 나무 가지, 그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이제 대충 밑그림을 그렸습니다. 이제 이것을 인두로 인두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쉬운 작업이 아니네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 예수님 우편에 있는 회개한 강도의 십자가, 회개하지 않은 강도의 십자가. 이제 이것을 다듬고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사포질을 조금 더 해야 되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이 색깔이 마르면 광택제를 다시 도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